네, 안녕하세요. 정카 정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시작을 이렇게 JTBC 뉴스 유튜브를 틀어놓고 시작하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JTBC 뉴스에 나왔습니다. 와! TV 뉴스룸에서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저희 구독자님도 계셨는데 정말 신기하네요. 근데 되게 좋은 일은 아니에요. 중고차가 허위 매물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허위 매물을 좀 걸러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살짝 짧게 나간 것 같아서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영상부터 보시죠.
코로나 여파로 신차가 많이 안 나오고 주머니가 가벼워진 탓인지 요즘 중고차 인기가 정말 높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허위 매물 같은 고질적인 문제가 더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지금도 온라인에는 허위 매물이 넘칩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전문가에게 감별법을 물어봤습니다.
610만 원으로 나와 있는 이 차는 신차가 6천만 원이 넘었었어요. 근데 1년도 안 돼서 이렇게 떨어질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럼 제가 사죠.
네, 이게 허위 매물이고요. 자, 이게 더 어려운 부분이에요. 네, 지금 방금 보시면은 6천만 원이 넘었던 차가 600만 원에 인터넷에 올라와 있었어요. 최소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 정도 걸리실 분은 없을 거라고 믿어요. 주변에 그런 분들 있으면 가지 말라고 말려주세요. 더 어려운 게 바로 이거예요. 이게 바로 미끼 매물인데 실제로 가보면 차가 있습니다. 시세 대비 가격도 생각보다 많이 차이 안 나요. 100만 원, 200만 원 정도. 여기 보시면 성능점검 기록부, 보험 이력도 없고 사람도 없고 판매 중인 차량에 비해서 판매 완료된 차량이 굉장히 적어요. 판매를 목적으로 올린 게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런 온라인 사이트 같은 곳을 보다 보면 굉장히 미끼 매물이 많습니다. 미끼 매물은 뭐냐면 실제로 가보면 차가 있어요. 차를 사놓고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보면은 성능 점검 기록부가 없고 보험 이력이 없는 경우가 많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딜러 얼굴도 없죠. 왜냐면 이 광고를 올린 사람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다른 직원들이 나가야 될 수도 있는데 여기 얼굴을 박아놓으면 그 사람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굴이 아니면 뭐 이상한 상사, 뭐 상장, 뭐 표창장 이런 걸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네, 보시면 판매 중인 차량이 12대나 있는데 판매 완료된 차량이 2대밖에 없어요. 글쎄요, 이렇게 판매 중인 차량이 많은데 판매 완료가 2대밖에 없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저처럼 이렇게 한 10년 이상 중고차 딜러를 하신 분들은 판매 완료된 횟수가 당연히 100대가 넘어요. 뭐 한 달에 10대에서 뭐 많게는 20대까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적으면 아이디를 굉장히 급조했을 가능성이 있죠. 허위 매물을 해서 여러 번 신고를 당하면 그때 아이디 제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디를 새로 급조해서 만들었을 확률이 있어요. 이렇게 제재를 그냥 아예 못 올리게 하면 될 텐데 이렇게 네, 여기 이렇게 해서 메인의 상단에 노출시키는 게 광고비가 30만 원이에요. 30만 원이라는 광고비를 내고 차를 최상단에 노출시켰는데 차도 시세보다 뭐 200만 원 가까이 싸게 산다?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차 파는 사람이 이렇게 뭔가 숨기는 게 있다 그러면 요거 의심부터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선택할 수 있게 됐는지도 이해가 안 돼요. 사실 저는 그렇습니다. 왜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예 무조건 딜러는 올려야 된다 했으면 이런 문제가 없을 텐데. 네, 일단 그렇습니다. 네, 어떤 목적이 있는 차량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이런 식으로 미끼 매물은 굉장히 구분하시기가 힘들어요. 허위 매물 보고 야, 이 세상에 그렇게 싼 차가 어딨어 하면서 막 비웃었던 분들이 사실 이런 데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도 다행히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이런 허위 매물에는 잘 안 걸리셔요. 뭐 말도 안 되는 뭐 10분의 1 가격에 올려놓은 허위 매물은 절대 안 걸리시고, 이런 것도 오히려 물어보시죠. 인터넷 싼 게 나와 있는데 이게 좀 괜찮은가요? 좀 수상해서 연락드렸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모두가 우리처럼 이렇게 다 알아보고 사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사람을 믿고 인터넷에 보고 전화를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당연히 차 있으니까 무조건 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당연히 믿고 오시는 거예요. 그렇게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런 피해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해자를 탓하면 안 돼요. 근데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절반 정도는 피해자를 욕하세요. 멍청하다, 왜 당하냐. 사람이 작정하고 속이면 속을 수밖에 없어요. 전화해서 분명히 물어보셨을 거예요. 왜 이렇게 싸죠? 하는데 그럴듯한 이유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또 그 사람들은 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있다고 하니까 가보는 거예요. 문제를 정확히 판단하셔야 돼요. 속이는 사람이 문제지 그거에 대해서 속는 사람이 문제는 아니에요. 네, 한번 계속 볼까요? 올린 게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실제 매장에 없는 허위 매물인 걸 뒤늦게 현장에서 알게 됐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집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신분증을 뺏거나 핸드폰을 뺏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그게 이제 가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이제 수작이거든요.
중고차 살 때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습니다.
네, 중고차 살 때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조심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허위 매물의 종류로 봤을 땐 두 가지예요. 아까 영상에 보셨겠지만 뭐 6천만 원짜리를 600만 원에 올려놓는 말도 안 되는 허위 매물이 있고요. 정말 그럴듯하게 올려놓는 미끼 매물이 있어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사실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이걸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정보가 좀 가려져 있거나 시세 대비 너무 저렴한 차량을 피하는 게 좋아요. 차는 가격만큼 해요. 내 차가 좋으면 저도 싸게 안 팔아요. 고객님도 마찬가지로 정말 아끼고 정말 관리 잘하고 정말 사랑을 바쳤던 차는 싸게 저희한테 안 파셔요. 경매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경쟁이 매우 치열하기 때문에 거의 저희가 판매하는 소매가랑 비슷한 경우도 많아요. 경매가 무조건 싸다는 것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시승차 엄청 비쌉니다. 그냥 시승차도 마찬가지로 거의 신차예요. 200만원, 300만원 할인해주면 산다는 사람 널렸어요. 이거 절대 싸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허위 미끼 매물에 걸렸는지 어떻게 아느냐? 보고 간 차 이외에 다른 차량을 추천하면 무조건 허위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보고 간 차가 현장에 없거나 내용이랑 다르면 거기서 무조건 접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미 돈을 줬을 때 이때 문제가 돼요. 왜냐면 내가 돈을 줬기 때문에 이 돈이 인질이 돼버려요. 내가 쉽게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허위 매물에 걸리는 거예요. 왜 속는지 모르겠다. 보고 간 차 없으면 안 사면 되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니라 보고 간 차가 대체로 있어요. 요즘에는 그렇게 허접하지 않기 때문에 보고 간 차가 있고 계약서를 씁니다. 그 다음에 계약을 하고 나서 말을 바꿔요. 문제는 이때부터 발생하는 거예요. 허위 매물에 걸려서 뭐 시세 10분의 1 가격에 차를 계약을 했어요. 이 차량 대금을 지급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뭐 차가 문제가 있다, 뭐 할부가 남았다, 검사를 6개월마다 100만 원 주고 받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600만 원에 계약을 하고 나면 뭐 차에 문제가 있다, 뭐 아니면 할부가 남았다, 뭐 검사를 6개월마다 해서 뭐 100만 원씩 받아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면서 그 차를 사면 안 될 것 같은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전에는 나는 믿고 돈을 줬기 때문에 그냥 계약하고 차를 받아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 전까지 분명히 친절했을 거고. 근데 갑자기 바뀌어서 그때부터 험악한 분위기를 유도하기 때문에 이제 내 돈 어떡하냐고요. 내 돈 600만 원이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사기예요, 사기. 애초에 이 기망을 목적으로 600만 원을 뺏어놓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사기꾼에게 걸려서 600만 원을 계약을 했다. 어떻게 해야 되냐? 해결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무조건 이것만 믿으시면 돼요. 경찰을 믿으셔야 돼요. 생각보다 굉장히 우리나라가 경찰에 대한 불신이 자꾸 생기고 있지만 그래도 소비자 편을 들어주고 그래도 사기 피해를 잡아주는 건 경찰밖에 없어요. 늘 우리의 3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경찰에 연락을 해서 일단 출동을 해주시고 나면 생각보다 그쪽 마음대로 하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바로 경찰부터 불러서 바로 사건 접수를 하는 거예요. 뭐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600만 원을 돌려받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더라도 분명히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계약이 그쪽에서 잘못해서 말이 바뀐 거기 때문에 이건 길게 가면 분명히 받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돈을 받으려고 나 혼자 막 못 돌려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경찰부터 부르세요. 우리 경찰분들도 다 알고 있어요. 허위매물 사건이 주로 나는 곳 근처에서 출동하신 경찰분들은 이미 내용 다 알고 있어요. 허위매물인 거 뻔히 알고 이 사람이 당한 것도 알아요. 근데 왜 못 도와주냐면 법적으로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도와주지 못하는 것뿐이지 일단 다 우리 편입니다. 뭐 그 사람이랑 뭐 짜고 모종의 커넥션이 있어서 보호해준다? 이 다 거짓말이에요. 법적으로 바로 처벌할 수 없으니까 시간이 걸리는 것뿐이고, 뭐 전화 받은 사람 따로 있고 지금 나와서 손님 만나고 있는 사람 따로 있고 이 사람들 사원증도 체크해야 되고 상사가 어딘지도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내가 그래도 입금한 계좌가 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시작을 해 나가는 거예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런 계약에 관련된 문제는 또 민사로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경찰분들이 하실 수 있는 부분에 분명히 한계는 있어요.
하지만 허위 피해에서 복구되는 거는 분명히 도와주십니다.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경찰분들을 불러서 조금 더 내 편을 가진 상태에서 해결을 해 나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처리를 원할 때는 허위 매물 잡아주는 유튜버 분도 계시잖아요. 이분들은 중고차 거래의 어떤 약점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거를 찾아서 아킬레스건을 찔러서 조금 더 빠르게 처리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컨텐츠로 쓰기 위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지금 허위 매물을 잡아주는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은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남의 걸 따라해서 왜 내 컨텐츠 따라해 이게 아니라 모두가 이런 분위기를 만들면 아, 허위 매물을 한번 하다가 잘못하면은 내가 경찰서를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압박을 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들을 종합해서 허위 매물을 없애는 쪽으로 모두가 함께 나갈 수 있어요. 그 방법은 첫 번째로는 애초에 걸리지 않는다. 가장 좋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주변에 중고차 사러 간다는 사람이 있으면 최대한 알려주시면 좋아요. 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유튜브를 보지 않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 봐도 한 번쯤 확인해보러 직접 방문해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걸리지 않는 게 아니라 걸렸을 때 해결을 잘 한다. 그냥 걸려서 돈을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경찰분과 함께 잘 해결을 해 나가다 보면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계속 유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광고비가 엄청 비싸기 때문에 그 광고비만큼의 수익이 안 나오면 결국은 사라지게 됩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서 포털 사이트나 중고차 사이트 여기서 허위 매물을 안 올려주면 돼요. 돈을 받아도 아, 이거는 뭔가 비정상적이니까 광고 안 받아 라고 쳐주면 되는데, 네, 모르겠습니다. 네. 그 다음 네 번째는 이 소비자분들이 해주실 일이 아니라 판매자 쪽에서 해야 될 일인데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중고차 딜러는 다 사기꾼이야 이런 인식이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 허위 매물 하시는 분들은 중고차 딜러 아닙니다. 그분들은 그냥 사기꾼이에요. 차가 아니었어도 사기 쳤을 거고요. 그저 중고차가 가격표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판매를 해도 몇 년 동안은 잘 들키지 않기 때문에 중고차를 수단으로 하는 게 좀 더 많을 뿐이에요. 그 사기꾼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상사들이 출입 금지시키고 있어요. 근데 얼굴만 보고 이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딜러분들이 자정작용을 하면서 중고차 시장에 많은 이 사기꾼들을 이렇게 점점 점점 몰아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이 두 가지. 걸리지 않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고, 걸렸을 때 해결하는 방법만 알면 되는 거죠.
중고차 구매할 때는 허위 매물도 문제인데 이제 허위 매물을 잘 피해도 좋은 차 사는 게 어려워요. 이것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꼭 중고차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곳에서 내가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면 원래 좀 비싸게 사는 경우도 있고 원래 좀 안 좋은 걸 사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뭐 저희 유튜브 영상이나 수많은 영상들을 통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각 차종별로 고질병 시리즈 이걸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생각이고, 그리고 가격대별 추천 차량 계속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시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 주변에 허위 매물 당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어차피 말해도 안 들어. 그래도 말해주세요. 상황을 아는데 내가 들었던 말이랑 똑같이 진행되면 인정하기 싫어서 앞에서는 아 내가 맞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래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편이 더 나으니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안 들으실 것 같았는데 다 들으시고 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허위 매물을 더 이상 당하지 않고 있어요. 허위 매물을 당하고 나서 환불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애초에 당하지 않게 만들어 드리려고 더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